이 땅에 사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요, 다른 사람의 간섭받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 이유는 스스로 알아서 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저희 집에 가끔 오는 우리 그 손녀, 손자도 여덟 살, 다섯 살짜리인데 지멋대로 하려고 그러면 벌써, 예? 그러잖아요. 그래서 남녀노소 모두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받는 것을 극도로 꺼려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현실입니다. 죄는 일부러 싸우지 않으면 그 영향에서 벗어나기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서 해방이 충분하기 위해서는 온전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구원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는 의의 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의에 대해서 의에 얽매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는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의 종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순종의 모범을 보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선물 가게를 운영하는 다나 베트슨이라고 하는 주부가 가이드포스트지에 기고한 자기 경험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형제 선물입니다. 그에게는 전 남편에게서 낳은 제이슨이라고 하는 스물한 살 된 아들이 있고, 재혼해서 얻은 럭키라고 하는 열두 살 된 딸과 네 살 된 딸이 있는데, 이 네 살짜리 꼬마가 아주 심각한 병에 걸렸습니다. 악성 바이러스가 간에 침투해서 간을 이식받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절박한 시간이 다가온 겁니다. 의사가 말하기를 시간이 없습니다. 유일한 소망은 살아있는 간 기증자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간을 누군가 절반을 잘라주는 것, 이 같은 위험한 수술을 해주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도 열두 시간 안에. 모두가 염려하고 걱정을 합니다. 사정이 워낙 급박합니다. 발만 동동 구르고 초조합니다. 이때 전 남편의 아들인 제이슨이 간 기증자로 자원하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이 제이슨은 환자 꼬마와 아버지가 다른 이부남매간입니다. 어머니는 같지만 아버지가 다르기에 체질적으로 맞는지 걱정이지만 다행히 잘 맞아서 수술을 받게 됐어요. 어머니가 불안합니다. 잘못되면 두 자식을 한꺼번에 잃어버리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초조와 불안과 걱정 속에, 그러나 한편 생각하면 감사한 일이죠. 네? 아들 제이슨이 친동생도 아닌 이부 여동생에게 생명같이 소중한 간을 나눠주겠다 하고 수술실에 들어간 겁니다. 그 자원하는 마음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렇구나. 이같이 강팍한 세상에 이렇게도 사랑스러운 내 아들이 여기 있구나. 하도 고마워서 한편으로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수술 자체를 생각하면 걱정이지만 생각할수록 이 어머니는 감사한 겁니다. 우리 가정에 이렇게 거룩한 사랑이 있구나. 내 아들이 이렇듯 귀한 사랑을 드러내는구나. 그래서 감사한 겁니다. 수술은 성공이어서 남매는 둘 다 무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형제 선물인 것입니다. 형제가 준 가장 귀한 선물. 어머니는 깊이 깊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언제나 감사와 염려는 엇갈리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걱정이 됩니다. 다시 생각하면 감사한 것입니다. 이쪽에서 보면 걱정이요, 이쪽에서 보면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사입니다. 아주 좋은 여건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남 보기에는 처참할 정도의 생을 사는데도 생각이 달라서 감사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어의 think라고 하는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과 thanks라고 하는 감사한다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이 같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뿌리가 같아요. 생각한다, 감사한다, 뿌리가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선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문제요. 무엇부터 생각하느냐, 무엇을 먼저 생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어느 각도에서 생각하느냐 하는 거죠. 환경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달라져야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생각을 가지는 사람, 다른 각도에서 보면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 겸손한 사람이 감사합니다. 아멘. 겸손한 사람. 또 믿음 있는 사람이 감사. 사랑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면 어떤 여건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올시다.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의 일화 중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한 번은 기차를 타고 긴 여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기차 안에다 자그마한 시험, 실험실을 만들어 놓고 연구를 하다가 기차가 그만 덜커덩하고 요동치는 바람에 시약 하나가 떨어져서 화학 반응으로 연구실에 불이 났어요. 그간 그가 연구했던 것들이 다 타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불에 탈 위험에 빠지자 차장이 와서 에디슨을 밖으로 집어 던져버렸어요. 위험하니까. 그러는 바람에 목숨은 건졌지만 그만 귀를 다쳐서 귀가 먹어버렸어요.
에디슨이 많은 발명을 하고 발명왕이라는 명성을 가지게 됐는데 사람들이 그렇듯 많은 연구와 발명을 할 수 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연구와 발명을 할 수 있느냐고 물을 때 에디슨은 대답하기를 나는 귀가 먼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시끄러워도 나는 못 들으니 그 덕에 연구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에디슨이 대답을 합니다. 귀 먹었는데 감사하다는 거예요. 보세요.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감사가 되고 원망이 될 수 있는, 환경이 바뀌기를 바라고 여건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기를 바라는 한 그 사람은 평생 감사 나오지 않습니다. 감사할 수가 없어요. 세상 바뀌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대통령 세운 저 노조들이 자기들도 한 자리 달라고 지금 데모한다면서요? 감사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뭔 감사가 있습니까, 이런 사람. 성도 여러분, 복이 뭡니까? 복. 종은 울려야 소리가 나야 종이듯이 그리스도인의 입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우러나야 되고 그 입에서 감사가 흘러나올 때 그게 복이에요. 잘 산다고 복이 아니고요. 가졌다고 복이 아닙니다. 출세했다고 복이 아닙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충만하면 그것이 곧 복이요. 할렐루야. 감사하는 마음이 여러분 감성에, 마음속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잘 보시면 다니엘의 감사 기도가 나옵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침공으로 포로가 되어갈 때 끌려간 사람입니다. 역사가들의 연구로는 한 오만 명이 포로가 돼서 끌려갔다 그럽니다. 이게 한 번에 끌려간 게 아니라 일 차, 이 차, 삼 차. 성경에 보면 만 명이 끌려갔다라고 하는 기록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이 차 때 얘기고 일 차에 끌려간 사람, 이 차에 만 명, 또 삼 차 완전히 망해서 끌려간 사람까지 합치면 한 오만 명이 포로로 잡혀갔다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갔으니 다니엘은 포로입니다. 그런데 총명이 있고 지혜가 있어서 바벨론 왕이 그를 등용해서 정치를 하게 하고 총리를 세웁니다. 그 후에 세상이 바뀌어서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와 바사로 나라가 바뀌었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메대왕 다리오 또한 이 다니엘을 정치가로 기용을 해요.
워낙 충성되고 총명해서 모처럼 다니엘은 큰 영광을 누리게 된 겁니다. 다리오 왕에게는 백이십 명의 방백이 있습니다. 이 방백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 말로 말하면 도지사급입니다. 백이십 명의 도지사를 거느린 큰 나라예요. 그들 위에 세 명의 총리를 두었고 그 총리 중에 하나가 바로 다니엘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오늘 삼 절 보십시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메대와 바사의 사람들이 이 이방 사람 포로 출신 다니엘을 가만둘 리가 없지요. 그래서 헐뜯습니다. 음모를 합니다. 갖은 수를 다 썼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듯이 다니엘은 그들이 탓할 허물이 없어요. 도대체 허물을 찾을 길이 없어요. 요즘 장관 뭐 청문회 하는데 그 다 사퇴할 사람들이에요. 그거 그 망신을 당하고 장관을 하겠다고 거기 앉아가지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는 거 보면 불쌍해요. 예. 나를 시켜야 되는데 내가 장관을. 예. 워낙 허물이 없고 충성된 사람이고 보니 다른 일로서는 다니엘을 고소할 수가 없음을 알고 신앙 문제를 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올무를 걸었어요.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는 자가 있으면 그는 다리오 왕에 대한 역적이다. 이 사람을 잡아서 사자굴에 집어넣자고 하는 금령을 만들었고 여기에 다리오 왕이 어인을 꽝 찍었습니다. 결제 도장을 찍었다 그 말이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 금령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 돌아가서 여전하게 의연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합니다. 아주 깊은 의미가 있는 중요한 내용이요. 보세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은 사람입니다. 진실되게 살았습니다. 정직하게 충성되게 살았어요. 그런데 사자굴이라니. 원망하자면 얼마든지 원망거리가 있는 사람 다니엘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진실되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죽어야 합니까? 원망할 만하지요? 그러나 다니엘은 이는 율법적 비판을 극복합니다. 됐다는 거예요. 상관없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산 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 말씀의 뜻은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대로 사자굴에 끌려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운명을 다 알고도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폴 틸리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는 존재 용기라고 하는 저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이란 용기다 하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신앙이란 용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용기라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적 비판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치고 일어나는 용기, 여기에 다니엘이 우뚝 선 거예요. 죽는 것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적어도 믿음이. 여기서 우리는 다니엘이 드리는 감사의 내용의 특징을 두 가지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다니엘은 전에 행하던 대로 감사했다는 거예요. 십 절 보십시오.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오늘 처음 하는 일이 아닙니다. 감사가 우연한 게 아니에요. Accident, 즉 사고가 아닙니다. 감사는요, 체질이, 체질, 그리고 성품화되어야 됩니다. 같은 행위가 오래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오래되면 그것이 성품이 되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는 체질적으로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민족이에요. 사실은 고마웠다는 말 한마디 할 줄 모르는 그 약점, 그런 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조그만 일에도 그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는 것이 어렸을 적부터 체질화되고 습관이 되고 문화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큰 일을 당해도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조그만 일에도 원망 없이 여러분 감사하고 계십니까? 고맙습니다 할 줄 아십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사건이고 신앙 고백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집에 외손주가 여덟 살과 다섯 살짜리들이 있어요. 저희 집에서 가끔 저녁 식사를 할 때 밥을 먹고 나면 꼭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제 엄마가 시킵니다. 잘 안 되죠. 당연한 것을 아니까. 그러기에 습관이 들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제 엄마가 say thank you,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하면 해요. 시켜야 되니까 일러주는 겁니다. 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 고맙다고 말하는 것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일찍부터 꾸준히 가르쳐야 됩니다. 조그만 일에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감사합니다 할 줄 알아야 엄청난 일을 만나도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록펠러가 십일조 아닌 십의 구조를 헌금할 수 있었던 것 역시 배고픈 시골에서 도시로 나와 구두 닦기로 처음 번 돈에서 어머니 말씀대로 십일조를 드리기 시작하면서 점점 많아져도 습관이 됐기 때문에 십일조가 아니라 십의 구조를 드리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감사하는 습관, 십일조 드리는 습관, 주일 지키는 습관, 모두가 복받는 습관인 것을 부모들이 가르쳐야 돼요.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부모들이 안 하니까 자녀들이 할 리가 있나? 그거 가르쳐서 되나요? 이루고 있어요. 그럼 가르쳐야지. 안 하면 가르쳐야지. 부모가 가르쳐야지 누가 가르쳐요? 두 번째로 다니엘의 감사 기도는 하루에 세 번씩 일상화했다는 거예요. 하루에 식사를 세 번 하듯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세 번 시간을 정하였고 그 시간에는 기도를 드립니다. 죽음이 눈앞에 있는 것을 알고도 당당하게 비굴하지 않게 공개적으로 기도를 일상화했어요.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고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마음이 아니고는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무엇을 감사했습니까? 다니엘 보세요. 바벨론의 포로가 된 자기가 지금껏 이와 같은 영화를 누려왔어요. 그것이 감사합니다. 느부갓네살의 사랑을 받아서 총리가 됐고 오늘은 벨사살을 거쳐 지금은 세 번째 왕 다리오 왕입니다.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나라 다리오 왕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니엘은 신앙적으로 살았습니다. 비록 남의 땅에 남의 문화 속에 살지만은 음식도 가려 먹고 선민의식을 버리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올시다. 그러나 이제는 죽게 됩니다. 하지만 만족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란 만족함에서 비롯합니다. 만족이 없는 감사가 있다면 그거는 조건부 감사입니다. 마치 백화점 매장에 여러분 가셔서 물건을 사시면 물건을 사가지고 나올 때 직원이 나가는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는데 꼭 뒤에 붙은 말이 있습니다. 또 오세요. 아니, 물건을 사서 감사하다 그러면 되지. 거기 뒤에다 또 붙여. 또 오세요. 여러분, 또 오십시오 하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게 이 조건부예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든 헌금을 하든 봉사를 하든 절대로 거기에 대해 대가성이 깃들여서는 못 씁니다. 무조건적이어야 돼요. 아멘. 무조건 감사하는. 이 마당에 이르러 다니엘은 이제 복받을 것도 없고 상받을 것도 없습니다. 나이 많아서 죽은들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이대로 죽을 것이니까. 죽을 것을 각오하고 죽게 된 시점에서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만족한 겁니다. 이대로 만족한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 의롭게 선하게 이렇게 살고 깨끗하게 죽어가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하죠. 이건 위대한 감사요, 절대적 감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하나님께 위탁하면서 지금 저는 주님 앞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종말론적 감사를 다니엘은 드리고 있는 것이올시다. 우스운 얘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좀 각색을 한 것입니다만은 어느 마을에 착한 이발사 한 분이 계셔서요. 그 지역의 목사가 이발소에 왔습니다. 정성껏 이발을 해드린 다음에 이발사가 목사에게 말하기를, 그저 하나님께 봉사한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이발료는 내지 마시고 그냥 가시죠. 저도 하나님의 일 좀 하고 싶습니다. 목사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목사가 돌아가서 생각해보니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우편으로 성경 찬송가와 좋은 책 몇 권을 그 이발사 앞으로 보냈어요. 이발사가 그것을 배달을 받았습니다. 그 뒤에 하루가 지난 다음에 지역에 순경이 한 사람 와서 이발을 하게 됩니다. 순경이 이발을 다 하고 나니 돈을 내려고 하자 이발사가 사양을 합니다. 내지 마십시오. 저도 지역사회에 봉사한 셈치고 좋은 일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돈을 내지 마십시오. 아, 그렇습니까? 그럼 그러시지요. 순경이 돌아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이발사가 참 고마운 분이요. 참 고맙다는 편지 한 장과 도넛 몇 개를 봉투에 넣어서 슬그머니 그 이발소 문 앞에 갖다 놓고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 그 이발소에 왔습니다. 이발을 다해준 이발사는 그 국회의원을 보고 저도 국가에 대한 봉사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발료는 안 내셔도 되겠습니다 하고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떼거지로 몰려와서 그 이발소 문 앞에 줄을 섰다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어떤 고마운 일이 있으십니까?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지 마세요. 세상에 은혜를 당연히 입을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이런, 나는 이런 고마운 은혜를 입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부족하고 허물 많고 감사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적은 일이지만 소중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당연하다, 나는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혜택을 입는 건 당연하다 한다면 그건 잘못된 인격이에요. <clears throat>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깊이 생각할 것입니다. 무시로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의의 세계, 믿음의 세계를 생각하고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또 받게 될 은혜를 생각하고 기도하는 자세로 생각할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 원망이 나오고 이웃을 보면 불평이 일고 짜증이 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나를 보면 오로지 감사할 뿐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세상 보고 사람 보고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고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감사가 성품화되고 생활화하고 일상화할 때 우리는 많은 시험을 넉넉히 이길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니엘에게 닥칠 사자굴에 던져지는 같은 엄청난 시험이 닥쳐와도 하나님 앞에서 다니엘과 같이 감사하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망과 불평이 끝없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 이 같은 귀한 마음, 이 같은 감사의 철기를 주심에 감사하시면서 남은 생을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은혜를 감사하시고 이미 받은 은혜에 만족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또 감사로 모든 시험을 이기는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